코스피 삼천백구십칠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구백칠십삼, 구백칠십팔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고, 주로 봐볼까요? 음. 오늘 ktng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봤는데 음, 현재가 고가가 팔만 사천이백 원, 저가가 팔만 삼천삼백 원 이렇고요. 체결 일별, 일별은 삼천구백 원, 삼천이백 원, 어제는 삼천이백 원, 그 전날은 이천팔백 원. 그리고 어, 투자자, 아, 일별, 일별 보면 공매도가 뭐 삼 퍼센트나 했네요. 만 구천칠, 만 구천백칠십이 개 했는데 금액이 얼마야? 일, 만, 어, 하나, 둘, 셋, 넷, 십육억? 오, 삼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오월달 돼서 거의 삼 퍼센트대씩 공매도를 하긴 하네요. 근데 오르는 거 보니까 투자자 외국인이 오늘 구만 구천 사고, 개인이 십칠만, 기관 육만 팔천, 프로그램 십만 매수. 또 오늘 좀 상승하니까 개인이 나갔나 보네요. 좀 역시 외국인하고 기관은 기-, 기관은 좀 꾸준히 샀고 외국인은 좀 팔다가 다시 들어왔네요. 제가 여기 평균가가 팔만 오천육백 원 정도 있거든요. 천사백 주? 천사백사십 개 정도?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 본전까지. 지금 마이너스 삼백? 삼백 정도 되긴 하는데 천 원, 한 천칠백 원만 더 상승하면 본전가 오겠네요. 뉴스는, 뉴스는 별거 없네요. 없네. 창업휴직 일 호. 뉴스 해드렸. 토목, 토목이란다. 토론. 토목이 아니고 토론. 토론 한번 볼까요?
아, 좀 오른다고 개인이 빠져나가다니 좀 더 기다리면 좋을 건데. 팔십팔 층 올까요? 외국인 담배 회사 담뱃잎 추출물 백신 개발. 그럼 이 절밥통은 무엇하냐? 맞아. ktng 백신 개발 그런 거 한다 그랬죠. 담뱃잎 그 추출물로. 손님들로 넘친 아버지 어머니께 홍삼 한 통씩 사드리는 저 효자들. 짝퉁 말고 정관장으로 <laughs> 사드리세요. 덤으로 담배 피시는 부모님 끊지, 끊, 끊으라고 하지 말고 남은 평생 하고 싶은 거 하시라고 담배 함부로도. <laughs> 삼성증권, 삼성증권 창구가 어디죠? 뭐야 얘는. 오늘 수급 미쳤네. 힘을 내. 사, 사천 찍어보자. 구십육 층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올라주니 기특하네요. 공매도 양이 미미한 거 보니 지난해 하락한 거에 비해 회복된 금액이 얼마 안 돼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덩치가 작은 기업도 아니니 함부로 장난치기 어려울 거고요. 공매도 들어오면 셀트리온 삼형제처럼 주주들이 자근자근 밟아, 밟아놨으면 좋겠습니다. 금값 오르기 시작했다. 참고. 시간 없다. 올해 십이월까지 십만 원 가야지. 후딱 올라라. 안티들 비싸게 사게, 비싼 가격에 사게. 팔십사 물량 좀 치워라 좀. 오늘 종가 팔만 삼천팔백 원이다. 어? 팔만 삼천구백 원인데? 음, 상한가 쳤다. 덜덜덜. 물론 세 시 이후엔 보합되겠지. 이런 된장 천 원도 아닌
아빠 칫솔 어디?
아니 구백 원 상승도 어렵구나. 일 퍼센트 상승 시 정작 브이아이 발동될 판. 덩치가 크니 일 퍼센트 오르기 쉽지 않네요. 구십육 층에 갇힌 주린입니다. 육십삼 층까지 내려갈 땐 그냥 뛰어내리고 싶었는데 슬근슬근 올라오네요. 워낙 하지만 워낙 덩치가 있고 많이 빠져서 시간이 한없이 걸리는군요. 그래도 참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다들 부사, 부자 되시고 성투하세요. 역시 기다려야 되죠. 구만 육천 오겠죠. 올 것 같아요 진짜. 저는 하지만 그래도 구만 원대 넘어가면 한 이십 퍼센트 정리할게요. 정리하고 더 올라가면 좀 더 정리하고, 그래도 절반은 천사백 개니까 한 칠백 개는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얘는 볼 필요도 없다. 또 다음 주 삼천 원대로 내리겠지 뭐. 연말 배당 얼마 줄까 하는 기대감에 기대감 빼고는 볼 게 없다. 그나마 오천 원씩 준다고 다 알려졌으니 궁금하지도 않다. 이제 그냥 적금이라고 생각하고 배당금이나 받을란다. 팔만 사천 원 드디어 추매하나요? 추매 구간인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네요. 끄겠습니다.